박수를 쳐가면서 하는 모습을 보니까 와, 이게 바로 이게 화합하는 소통하는 그런 장이구나 하는 거를 제가 느끼면서 저도 마음껏 즐기면서 거기서 이렇게 아일랜드 음악을 하시는 연주자들이 오셨어요.
예.
근데 가만히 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어,
저도 모르게 어깨를 흔들고 엉덩이를 흔들고 신나게 아주 놀다 왔습니다.
음. 아, 즐거우셨겠어요.
네.
어쩐지 얼굴이 환해 보이세요.
<laughs> 네. 그래서 거기 뭐 아일랜드 음악 하시는 분이 오셨어요. 나도 모르게 어깨가
아, 예.
네, 너무 신나는 하루였어요.
아, 아, 즐거우셨겠어요.
네.
네, 맞아요. 오늘 나오고요. 추가열 씨 나오는데 좋아하는
네.
마술사 공연과 버스킹 공연이 같이 하는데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축제가 열리는 양재천 수변무대.
오후 3시 20분부터 진행되는 골목 스케치. 올해는 지난해보다 규모는 작아졌지만 지역별 특성을 살린 골목형 축제를 이웃과 함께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웃 간의 정도 깊어지고 고품격 문화의 향기를 좀 더 가까이에서 느끼는 진한 감동이 있어서 내년에서 더욱 알찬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어제 축제 현장에 다녀오셨는데, 보신 소감이 어떠셨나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서래마을 딱 입구에 들어서는데 저쪽에 따따따 따따따 주먹선으로 막 거리 악단들이 막 군데군데 하는 거예요.
네네. 아, 예, 예. 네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 네네.
그랬는데 거기가 프랑스 그 학교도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태극기 옆에 프랑스 국기까지 있으니까 제가 다른 나라에 온 줄 알았어요.
예. 어,
네, 그랬는데 거기서 막 했던 거를 동네 꼬마나 뭐 그 주민들을 몰고 그 안에서 은행나무 그 공원에 다 모였어요.
네.
그 모습이 또 장관이더라고요.
어제 여행 갔다가 오늘 공항에서 오셨다고 그랬는데.
네, 축제 좀 즐겨보려고.
근데 피곤하실 텐데 얼굴은 환하신 것 같아요.
단장을 좀 하고 왔습니다.
아, 이런 열정을 가지고 주민들이 참여하니까 서리풀 축제가 성공적으로 이끌어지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들은 오늘 어떤 생각으로 이곳에 오셨는지 궁금해요.
글쎄요. <laughs> 할 말이 없네. <laughs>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냥 즐기러 왔는데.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여기에 보면은 요 앞에 수변무대 잉어도 있어요.
진짜요?
예, 잉어도 있고 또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흥겹네요.
서초구 주민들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이런 데 있다는 게 저도 오늘 깜짝 놀랐거든요. 평상시에 여기 와보셨나요?
네, 산책하러 가끔 옵니다.
아, 어떤 느낌 드세요, 오늘은?
오늘은 축제를 위해서 무대를 꾸며놓으니까 더 흥겨운 분위기가 느껴지고요.
네네. 네.
평상시에는 참 조용한 산책길이다 느꼈거든요.
네네.
이렇게 이런 축제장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네.
나만의 감성으로 이야기해요. 상대방의 말을 뽑아낼 때도 내가 물을 때 답하는 거하고 딴 사람이 물을 답하는 거하고 답이 다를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굉장히 자연스럽게 서로 친하니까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처음 만난 분한테 굉장히 어색할 거란 말이에요.
음,
굉장히 과감하게 다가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철판 깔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철판 깔고 들어가야지 뚝빛뚝빛하면 인터뷰 못해요.
음,
근데 이제 약간의 이게 약간 무용이나 춤을 추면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죠? 응?
음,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의 자기만의 개성을 딱 내보이는 아주 스트롱 스타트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큰 주제를 결국은 한 두세 단락으로 나눠줘야 되고, 처음에는 이 분위기를 이야기를 할까, 두 번째는 가수 이야기를 할까, 세 번째는 관객 이야기를 하고, 네 번째는 행사의 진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네 번째는 다섯 번째는 이 전체 축제에서 이야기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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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단락을 이렇게 나눠서 짧게 짧게 그때 그때 단락을 구분해주면은 또 산만하지가 않고.
그러면 집에서 이걸 배친을 본 사람들이, 배친들이 이렇게 예고를 한 걸 보고, 아, 그 시간에 꼭 봐야지라는 마음이 들도록 예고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찍어서 영상 보내면 그 사람들이 그걸 볼 수 있게?
예, 이따 라이브를 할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라이브 지금 몇 시야?
아, 라이브, 아.
6시니까 1시간 반 후에는 생방송이 시작되잖아, 이따가.
네, 예,
이따 생방송을 할 거예요. 그게 5분을 하든 10분을 하든. 그때는 콘텐츠가 있기 때문에 가만히 뻗치고만 있어도 편해요. 근데 그걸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패친한테 예고편을 해줘야 돼요.
예. 먼저, 어, 보고 와라.
근데 예고편을
이걸 보고 와라.
이걸 봐라. 이따 7시 반에 기다렸다가 꼭 나한테로 접속을 해서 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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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초생생TV 정훈입니다. 저는 지금 서초구 양재동.
수변무대.